한 명 한 명씩. 예. 네네.
안녕하세요. 빅스의 귀염둥이 메인 보컬 켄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빅스의 라비입니다.
안녕하세요. 빅스의 보컬 레오입니다.
안녕하세요. 빅스의 그림 홍빈입니다.
안녕하세요. 빅스 리더 엔입니다. 안녕하세요. 빅스 막내 혁입니다.
아, 축하할 일 있다고. 축하합니다. 축하합니다. 데뷔 1주년을 축하합니다. 아니, 벌써 1주년을 맞았다고.
네. 아, 네, 맞습니다. 이제 24일이 1주년인데, 그래서 20일 날 저희가 특별한 팬미팅을 준비했습니다.
네네. 아, 그래요?
네.
예. 어디서 어떻게 뭐 좀 힌트를 좀 주신다면?
힌트보다는 저희가 굉장히 많이 준비하고 있고, 굉장히 멋있는 무대들이 많이 기다리고 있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
야, 좋습니다. 팬들에게는 정말 희소식이네요. 예. 아, 팬미팅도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니, 근데 빅스가 그 노래도 너무나도 좋지만, 그 무대에서 보여주시는 퍼포먼스, 그리고 메이크업들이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이슈가 많이 됐었어요.
네.
뱀파이어 doll이라고. 예, 예. 저도 굉장히 그 강렬한 인상을 받았던 게 기억이 나요. 렌즈도 색깔 있는 렌즈 뭐 끼시고, 예.
네, 맞습니다.
군무도 정말 칼군무, 예. 아니, 근데 그 과한 그 메이크업이나 이런 렌즈 착용 이런 것들이 좀 힘들지 않아요? 어때요?
사람 모드입니다.
<laughs> 오늘은 사람으로 돌아왔어요. 근데 눈이 좀 아프거나 이런 건 없었어요? 저는 좀 걱정되더라고요. 계속 끼니까. 예.
아무래도 따갑기도 많이 따갑기도 했고, 근데 이제 팬분들이 굉장히 좋아하시고 저희가 많이 좋아해 주시니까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.
예. 그러니까. 야. 아니, 팬들을 위해서 정말 자기 한 몸 이렇게 헌신하는, 예, 빅스입니다, 여러분. 예. 아니, 근데 그 머리도 이렇게 지금 회색으로 머릿결 많이 상하지 않았나?
아, 많이 상했죠.
그렇죠.
하지만 역시 또 저희 팬분들이 좋아하시니까.
<laughs> 아니, 그런데 아까 전에 BTOB에도 서인국 씨가 한 분 계셨는데 여기도 또 있네. 그런 얘기 많이 들어요. 어때요?
네, 아무래도 이제 방금 성재랑 저랑 서인국 선배님 이제 네, 세 명이서 이제 형제냐고 많이 물어보시기도 해요.
네. 네네. 좀 닮은 것 같아요, 셋이. 아니, 나중에 이렇게 세 분이서 뭐 하나, 앨범 하나 내도
<laughs>
굉장히 특이하고 좀 반응이 좀 있을 것 같은데요?
네, 영광이죠.
예. 예, 예, 예.
되게 영광.
아니, 그냥 대기실에서 우리 빅스를 보고 우리 많은 여성분들이 뭐 반한 연예인들이 굉장히 많다고 그런 또 기사도 뜨고 이런 얘기들이 좀 있더라고요.
네, 일단 저희가 렌즈 낀 모습을 보고 신인분들도 이렇게 깜짝 놀라시고, 네, 딱 보시자마자 바로 뭐야 이러면서 네, 막 좀 꺼려 하셨었거든요.
네. 놀라시고. 아, 그래요?
네.
처음에?
네.
그런데 지금은 좀 다들 뭐 알고 계시니까 지금 그러지 않겠죠?
네, 지금은 이제 그러진 않으시고 딱 보면은 이러면서 또 끼셨네요 이러면서 말을.
<laughs> 좋습니다. 예. 자, 우리 첫 번째 노래 들어봤고요. 이제 두 번째 노래도 저희들이 들어봐야 될 텐데, 예.
요번에 저희들이 들어봐야 될 노래가 어떤 노래인지 너무나도 궁금합니다.
네, 일단은 저 궁금한 게 하나 있어가지고 의왕에 사시는 분들 계신가요?
예. 네네네네네.
오, 아, 여기 공기가 진짜 좋은 것 같아요.
예. 네네.
아까부터 <laughs> 저희가 그 말을 하고 싶어가지고.
네. 그렇죠.
네.
원래 공기 좋은 데서 노래도 더 잘 나온다?
아, 오늘 폭발적인 가창력 보여주세요.
네, 그렇죠. 좋습니다.
<laughs>
기대해보겠습니다. 예.
저 지금 벌써 건강해진 것 같아요.
네, 다음 들려드릴 곡은 다칠 준비가 되어 있어입니다.
네.
예.
여러분 즐겨주세요. 지금까지 VIV VIX.